아빠, 어떡하지? 내가 그리던 풍경에 섭다리는 없습니다. 있다 하여도 구조물들이 너무 많아 실망스러웠을 것입니다. 다시 블로그를 열심히 검색해 보았습니다. 산길을 애둘러 돌아가는데 영 미덥지가 않습니다. 한참을 달려서야 드디어 평창강을 만나고 섭다리를 만났습니다. 햇볕도 적당히 따사롭고 구름도 적당히 시원합니다. 날은 참 잘 잡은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너른 강변 위로 푸르름이 하늘과 산을 적시고 있어 오늘 나를 위한 선물을 받은 것 같습니다. 게다가 적당한 수로 아이들과 즐거이 섭다리 위를 떠도는 엄마, 아빠라니. 이보다 더 완벽한 세팅이 있기나 할까요? 원래 계획이란 것은 이랬습니다. 강 한가운데서 섭다리가 양안을 이어주는 모습과 그 위를 걷는 사람들의 모습을 실루엣으로 담아 만남과 인연의 모습을 담는 것. 그러나 살면서 내 생각대로 되는 일이 얼마나 있을까요? 다리를 마주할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생각보다 물도 깊고 돌도 많아 미끄럽습니다. 내가 카메라를 들고 물가 언저리를 헤매자 아빠의 얼굴도 파래집니다. 멀리 모래터까지 가면 그걸 잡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아빠의 파리한 얼굴이 그걸 허락할 리 없습니다. 깊은 물을 건너야 하니까요. 그러니 아빠의 잔소리가 시작되는 거지요. 아빠는 내 작품보다 카메라가 더 걱정인 모양입니다. 노출이야 조리개를 조절하면 된다지만 의미를 담을 수 있는 구도를 찾는다는 게 여간 여의치 않은 게 아닙니다. 바지를 걷고 물속을 조심스럽게 접근하나 곧 한계에 부닥치고 맙니다. 다른 사람들이 찍지 않는 앵글을 찾아봐.
아빠의 잔소리를 들었던 터에 또 한 소리 들으니 괜히 심술이 올라왔습니다. 게다가 카메라는 왜 이리 무겁고 햇볕은 왜 이리 따가운지요. 선크림을 발랐어도 오늘 피부 관리는 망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빠가 전문가이니 아빠를 믿는 수밖에요. 주변에선 사람들이 핸드폰으로 저마다의 풍경과 다리를 찍습니다. 또 아이들에게 치즈를 시키며 배경으로 삼거나 셀카로 풍경을 주변으로 밀어버립니다. 그러나 정작 다리 아래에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지, 바로 그런 게 포인트가 되는 거야. 다리 아래는 약간 지저분하기도 했습니다. 떠밀려온 쓰레기도 있었고 파리도 있었거든요. 그래도 다리 아래라 햇볕을 숨기니 시원함이 보이고 물풀의 나무에 아기자기한 웅장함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조금은 다르게 보는 것, 그것이 작품과 철학의 시작이야. 거기서 한 포인트를 잡고 살짝 옆으로 이동해봐. 또 다른 앵글이 들어올 거야. 그랬습니다. 아주 조그마한 움직임에도 또 다른 아름다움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자 그런 생각이 문득 들어왔습니다. 내가 다리 위를 걸을 수 있는 이유란 생각이요. 연인들과 아이 품은 가족들이 다리 위를 즐겁게 떠들 수 있는 이유란 사실 습해서 남들 눈길 닿지 않고 벌레로 발길 닿지 않는 이곳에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헤아릴 길 없는 물풀의 나무 기둥이 거친 물살을 버티고 버텨주면서 연인의 추억을 만들고 아이 품은 엄마 아빠의 행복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것은 다리 아래의 새로운 길이 되어주고 있지요. 사람들 오가는 방향과는 다르지만 물길 잠시 쉬어 휘돌아가는 길이 되어주고 송사리, 열목어, 버들치 거스르는 길이 되어주며 물벌레의 숨터가 되어줍니다. 그러니 다리 위의 길보다 다리 아래의 길은 더 많은 생명을 이어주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 생각까지 이르자 콘크리트 다리의 튼튼함과 쓸모에 비하면 형편없는 이 다리가 장해 보입니다. 그러니 찡하고 더 아름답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참 잘 찍었다. 초등학교 때 이후 처음입니다. 아빠가 머리를 쓰담쓰담 하는 것은 정말 오랜만인데도 기분이 좋고 우쭐해집니다. 아빠같이 좋은 코치 선생님 만난 덕으로 알아. 아빠는 왜 스스로 점수를 까먹었을까요? 다음은 경포입니다.